자, 이번 시간에는 아, 인터넷을 이용한 통신망이라고 하는 세 가지. 인트라넷, 그 다음에 엑스트라넷, 그룹웨어. 그룹웨어죠, 다 얘네들이. groupware란 말은. 그러니까 여러 개의 형태. 자, 인트라넷이라고 하는 건 뭐죠? 들어보신 분들은? 자, 어떤 건지 봅시다. 인터넷 기술을 이용해서 기업 내부의 업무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은행, 우리 회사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 업무를 볼 거 아니에요. 회사의 프로그램이 우리 회사야, 이게 회사 네트워크 프로그램이라고요. 내가 쓰는 컴퓨터, 여러 사람이 쓰는 컴퓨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랜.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만 연결해서 쓰는 프로그램이 있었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도서, 도서관, 서점 같은 데 보자고. 서점. 여러분 서점을 가보면 그 직원들이 접근해서 쓰는 컴퓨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만 쓰는 거야. 사무실에서. 그 도, 서점에서. 그런데 요것을 내가 이 사무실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쓰고 싶어요. 여기 인터넷을 연결해서 이 업무용 프로그램을 쓰고 싶어요. 그럼 내가 인터넷에 연결을 해서 그럼 웹페이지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바로 서점 같은 데 쓰는 프로그램을 집에서 자기가 서점 직원이에요. 지점에서 집에서 어디든 가서 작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터넷이 될 수 있는 공간이라면 그 회사 업무 자체적인 있는 거를 인터넷 접속해서 로그인해서 그 업무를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형태의 groupware를 우리는 인트라넷이라고 합니다. 인터넷 기술을 이용, 인터넷망을 이용해서 기업, 회사 내부의 업무를 해결하는 네트워크 환경으로 인터넷과 동일한 TCP/IP 프로토콜을 사용한 랜 기반 통신망이다. 이게 인트라넷입니다. 그림 볼까요? 이거 집에서든 외국에서든 전철 안에서든 회사 내에서든 회사 업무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된다면 이것을 우리가 인트라넷이다. 엑스트라넷이라는 것도 있죠. 이거는 뭐냐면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서로 제휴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전체 인터넷상에 있는 모든 내용을 공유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서로 제휴를 해요. 그럼 거기서 쓰는 각각의 프로그램들이 있겠을 거 아닙니까? 그럼 프로그램의 정보들을 갖다가 서로 완전히 합칠 수는 없잖아. 어떤 특정 부분만 인터넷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엑스트라넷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트라넷을 합쳤다고 보시면 돼요. 확장된 기술로 기업들 간의 외부 보안을 유지한 채, 그러니까 내부 중요한 것들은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 A 회사의 내부, B 회사의 내부. 자, 그림을 보죠. 자, A 회사와 B 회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서로 제휴를 해요. 그러면 이 A 회사와 B 회사는 서로 뭐예요? 다 공유할 수는 없죠. 어떤 특정 부분만 인터넷을 통해서 볼 수 있도록 해주거나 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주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는 형태의 프로그램. 이것을 엑스트라넷이다.
기업들 간에, 그러니까 인트라넷의 개념의 기업들 간, 다른 기업들 간의 보안을 유지한 채 서로 필요한 부분을 공유할 수 있는 형태의 그룹웨어를 우리는 엑스트라넷이라고 한다. 그룹웨어는 똑같은 얘기죠. 견적결제, 우편, 게시판 이런 것들을 여러 사람이 공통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보통 다 groupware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요거 구분할 수 있는 문제는 어떤 거가 있을까요? 이런 형태의 출제. 인터넷 기술을 이용하여 기업 내부의 업무를 해결하려고 하는 네트워크 환경으로 인터넷과 동일한 TCP/IP 프로토콜을 사용한다. 그것은 뭐야? 인트라넷. 엑스트라넷은 기업과 기업 간 보안을 유지해야 되고 이런 개념이 엑스트라넷입니다. 자, 답이 두 번째가 되겠군요.